자, 그럼 모두들 착석하시고.
뭔데 오늘도 노인정 와야 하냐고요?
조용히 못해? 작년을 빛낸 최고의 게임상 발표하잖아.
저 자식! 지 손자 자랑하려고 맨날 손자를 노인정으로 데려와! 그만 데려와!
왜? 부러워?
저, 전혀 아니거든!
부러워하시는 듯.
넌 도야사!
그렇다면 어디서 주관하고 심사위원은 누구죠?
당연히 권위 있는 우리 노인정에서 주관하고 심사위원은 노인정 할배들 투표인데 왜?
그게 말이 되냐고요?
뭐 말이 되고 말고 뭐가 있어?
그래서 신작 게임들 중에 하나를 고른다는 거죠? 이거 미리 알았으면 나도 투표하는 건데!
넌 뭔데 투표를 한다는 거야?
몰라, 무시해.
왜 무시해?
근데 왜 일월에 발표하시죠? 원래 이런 건 연말에 하지 않나요?
그거는 십이월 마지막 날까지 어떤 게임이 있었는지 조사를 하고 집계하고 평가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려서 지금 하는 것입니다.
제발 디지몬 신작이 받아야 해요.
너도 왔어?
아니 왜 자꾸 피할배 인원이 자꾸 들어?
저 봉지 때문이요! 쫓아내!
깨끼끼.
넌 찐이나 데려오지 마!
빨리 하기나 해 이놈아!
자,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시상은 장르별로 할 건데요.
장르별로요? 나름 체계적이네요.
우리 노인정 전저우락 어워즈는 역사와 전통이 있어서 그렇지요.
첫 번째 시상부터 기대되는군.
작년을 빛낸 첫 번째 작품을 발표하기 전에 먼저 어떤 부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는 인디게임입니다.
어? 인디게임도 상을 줘요? 아무래도 삼삼 원정대가 아닐까 싶네요.
삼삼 원정대는 완전 사기 그 자체죠.
논란도 있지만.
뭔 원정대?
내가 아는 원정대는 반지 원정대에서 멈췄는데?
아니, 작년 최고 히트작인 삼삼 원정대도 몰라요?
몰라.
그것도 모르면서 무슨 시상이에요?
여기 삼겹살 원정대 아는 사람.
삼겹살이 아니라 삼삼 원정대요?
그딴 걸 얘기하라. 봤지?
말도 안 돼!
자, 그럼 삼겹살 원정대 그딴 건 없고요.
아니, 그럼 과연 인디게임은?
수상작은 바로? 빠라! 없습니다.
응? 왜 없어요? 아니, 후보도 언급 안 하시더니 수상도 없다고요?
음, 왜 없어요? 우리는 인디게임 안해.
아니?
우리는 보증된 것만 한다 이 말이야.
그런 게 있어요! 인디게임 좀 하세요!
그래서 맨날 요즘 게임 보면 근본 빠졌다고 하는 거구나.
난 그런 적 없고요.
맨날 그랬잖아요.
사실 옛날 할아버지들이 게임했을 때는 인디게임이라는 개념이 거의 없긴 했죠.
흠, 생각해보니까 그렇긴 하네요.
자, 그럼 다음은 액션 게임 부문입니다.
헉? 액션 게임은 당연히 이번에 나온 하데스 투?
어, 닌자 가이덴 포도 있다고요.
시노비 복수의 참격도 쩔었어요!
넌 다 처음 들어보는 것들이야.
에? 아니, 이천이십오 고티 뽑는데 이런 작품들이 없다고요?
음,
그럼 뭐가 있는데요?
그건 공개할 수 없고요.
아니, 후보도 없어요?
후보를 얘기해! 빨라 발표 끝나면 날 것을!
그런 게 있어요!
응, 여기 있어.
진짜! 하지만 궁금해서 계속 보겠습니다.
어차피 다 볼 거면서.
그럼 올해 액션 게임 상은?
올해가 아니라 작년이겠죠.
좀 조용히 할래? 작년에 액션 게임 상은? 바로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 아니라가! 바로 던전 드래곤 투입니다.
역시!
아니! 던전 드래곤 투 나온 지가 언제인데 무슨 이천이십오 년 고티예요?
뭔 소리야? 우리 작년에 던전 드래곤 투 엄청 많이 했어.
언제 억지잖아요!
뽀록지야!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이 고티지. 그럼 뭐 고티야? 디지몬 신작이 탈 줄 알았는데 우리는 그게 뭔지도 모른다가!
오, 정말! 삼국지 전지를 먹다가 탈 줄 알았는데.
그게 언제 나오는 건데요?
나는 삼국 정지가 탈 줄 알았는데.
그게 이름이 삼국전기야?
그럼 뭔 줄 알았는데?
제갈량 사기게임.
그게 게임 이름이겠냐?
이런 사람들이 무슨 고티를 뽑아요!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액션게임 고티는 하데스 투! 똥똥!
뭔 처음 들어보는 거 수상하고 잡아서.
이런 게임 말면 할아버지들이!
자, 돼지는 무시하시고요.
무시하지 마세요!
던전 드래곤 투는 그래도 인정이지. 어?
그리고 던전 드래곤이 아니라 던전 앤 드래곤이 정식 명칭이에요.
누가 던전 드래곤을 그따구로 불러?
포호호호호호! 던전의 드래곤이라고 자빠져! 옛날에 그렇게 부르는 놈 있었으면 정승한테 닭을 당해. 너는 요즘 태어나고 다행으로 여겨라!
그럼 줄여서 던드라고 부르면요?
누가 던전 드래곤을 줄여! 그러면 못 베어먹은 애 취급당해. 조심해. 자, 그럼 다음은 액션 어드벤처 부문입니다.
액션 어드벤처가 뭔지 아세요?
알지?
뭔데요?
액션을 하면서 어드벤처 하는 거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더럽게 따지네 정말.
시끄러우니까 그럴 거면 나가.
흠! 이번엔 뭐가 나올지 궁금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할아버지들은 아니라고 하겠지만 올해 액션게임 골티는 역시 실크송이죠?
오, 실크송 아시는군요. 역시 말투쌤 정도는 돼야 말이 통하는군요.
그게 뭐야?
몰라, 스펀지송은 아는데.
<laughs> 네모 네모 스폰지송, 네모 네모 스폰지송. 이비에스에서 재밌게 봤는데
스펀지송이 아니라 스펀지밥인데요?
스폰지송의 스폰지밥이야?
쟤 아까부터 왜 저래? 뭐 잘못 먹였어?
그니까.
여기는 도대체 어떻게 살던 사람들이냐고요?
그럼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액션 어드벤처상은 바로 소닉 투입니다.
에? 소닉 더 헤지혹 투요?
이쪽이 뭐야?
몰라, 자꾸 아까부터 사투리 써.
사투리가 아니라 정식 명칭이라고요?
어우, 그건 명작이 맞긴 하지만 나온 지 정말 오래됐죠?
작년에도 정말 재밌게 즐겼지?
인정 못해! 작년에 나는 슈퍼마리오 쓰리를 가장 많이 했다고!
응, 너나 많이 해.
젠장! 소니파 놈들한테 밀렸다! 올해는 닌텐도파 세력을 키워야겠어!
아니 근데 아까 그 던드랑 게임 방식이 똑같아 보이는데 왜 이거는 에거예요?
던드? 에거?
던전 드래곤이랑 액션 어드벤처예요.
줄이지 마, 이 자식아!
잼미라! 하나님이 쪽팔리게 자꾸 그럴래?
아니 그게 아니라
됐고, 자, 사고가 있었지만 넘어가고요.
그러니까 차이가 뭐냐고요?
그냥 차이는 모르시고 상 하나 주려고 만든 듯.
그런 거라고요? 시끄럽고, 자, 다음은 격투게임 부문입니다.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격투 게임!
무슨 다 좋아한대?
진짜요! 이번엔 무조건 철권이다!
올해는 철권 안 나왔는데요?
올해는 킹오브제.
대신 아랑전설 시티 오브 더 울브스가 나왔죠? 에스엔케이가 정말 이번에는 괜찮았습니다.
엥? 이건 뭐야?
킹오브 짝퉁 누가 만들었나 본데?
킹오브 만든 에스엔케이가 만든 아랑전설 신작이라고요!
아랑전설? 내가 아는 그 아랑전설?
설마 아랑전설 원 했던 분들인가요?
나는 그런 애들이랑 달라. 최근에 나온 것도 해제.
진짜요? 이거 해봤다고요?
아니, 아랑전설 쓰리.
그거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왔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격투게임 잘 알았고요. 과연 올해는 어떤 게임이 탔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과연 아전이 탔을지?
아랑전설 줄이지 마!
야, 쟤 좀 조용히 시켜!
준비라! 하루비 망신시키지 말랬지?
네.
격투게임 수상작은 바로 킹 오브 구십팔입니다.
결국 킹오브구만.
말도 안 돼! 작년에 철권 머리 했는데 뭔 소리야?
저건 뭐 하셨는데요?
철권? 당연히 철권 태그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너는?
저건 태그 언제 나온 건데요?
그 다음에 나온 철권은 철권이 아니야.
킹 오브 구십팔은 역대 킹 오브 중에서도 궁극의 킹 오브 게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번에도 킹 오브 구십팔이 탔다 이 말이야.
아랑전설인가 그건 안 되는 건가요?
아랑전설 누가 좀 해!
아랑전설 신작 나왔다고요?
됐고, 다음은 레이싱 게임 부문입니다.
레이싱 게임은 당연히 마리오 카트죠?
고럼 고럼.
역시 이번에 해봐서 아시는군요.
에? 뭔 소리야?
예?
마리오 카트 이거 말하는 거야?
아니! 슈퍼 마리오 카트요?
음,
이거는 천구백구십이 년 일본에서 처음 발매된 거잖아요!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쟤 아까부터 왜 이렇게 겐세이 너? 겐세이는 내 전문인데.
소닉 레이싱 크로스월드도 재밌었는데 아쉽군요.
소닉 레이싱? 이거 완전 마리오 카트 베낀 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믿길 게 없어요!
나는 초코보 레이싱 재밌게 했는데.
아, 그 마리오 카트 베낀 거?
무슨 다 베껴?
초코보가 뭐예요?
있어, 파이널 판타지에 나오는 마스코트 같은 거.
귀엽게 생겼는데요?
근데 저거 나오고 바로 없어졌지.
뭔 소리야? 초코보의 이상한 던전, 도코 데모 초코보 투, 탈출 유령선, 초코메이터.
그건 뭐야?
심지어 닌텐도 스위치로 나온 초코보 지피도 있죠?
뭐야? 이건 언제 나와서?
저것도 진짜 우려먹기 장난 아니네.
이게 뭘 우려먹어? 마리오랑 포켓몬보다 덜 우려먹어?
이게 더 우려먹는 거야?
아니야!
진짜 유치하다.
뭐, 레이싱이면 당연히 그란 투리스모지!
그건 인정.
그란 투리스모 세븐도 재밌었죠.
엥? 그게 칠이나 나왔다고?
그럼 뭘 하셨는데요?
그란 투리스모는 포가 명작이야. 완전 실사랑 똑같아.
깨깨깨깨깨깨! 완전 이상한데요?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요즘이랑 비교하면 옛날 그래픽이긴 하죠. 어, 이니셜 D도 재밌었는데?
그것도 재밌었어. 물론 한글은 아니었지만.
아니, 한글도 없는 게임을 어떻게 해요?
야! 옛날에 한글 해주는 게임 거의 없었어.
진짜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번역하거나 게임 잡지 보고 플레이했다 이 말이야.
진짜 요즘 애들은 게임 편하게 한다, 편하게 해.
벌써?
그래서 레이싱게임 수상작이 뭐냐고요?
아, 맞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레이싱 게임 수상작은 바로 마리오 카트입니다.
무엇이라고? 무슨 마리오 카트야?
차라리 초코보 레이싱한테 줘라.
응, 그래봤자 마리오 카트가 수상해서.
이거 완전 밀실회의 아니야?
뭔 소리야? 노인정 총투표로 진행된 건데.
아직도 슈퍼 마리오 카트가 현역이라니.
자, 그럼 이번엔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는
어, 어떤 건데요?
바로 알피지 부문입니다.
와, 알피지는 진짜 치열하겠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이면 삼삼 원정대겠지만
아니, 처음 듣는 거 그만 말하고.
그럼 역시 포켓몬일까요?
포켓몬도 충분히 받을 만하죠.
물론 레드그린이나 골드실버겠지만요.
무조건 그분이야!
뭐야?
그딴 애들 게임 말고 파이널 판타지가 받아야지.
파이널 판타지 중에 뭐요?
아무래도 텐이 명작이지.
파판놈들 또 목소리 커지는구만.
이 포켓몬만 평생 하는 놈들아, 파판의 맛을 알아?
아니, 파이널 판타지는 왜 파판이라고 줄여 부르는데요?
그건 우리 맘이야.
저도 맘대로 줄일 거예요. 파이널 판타지 줄여서 파제!
누가 파판을 바지로 줄여?
바지 겁나 웃겨!
웃지마! 포켓몬도 그런 포몬으로 줄인다.
누가 포켓몬을 포몬이라고 불러요?
너보다 어린애들은 그렇게 부르던데?
그런 애들은 진짜 저한테 걸리면 가만 안 둬요.
어떻게 할 건데?
바로 집 밖 걸어야죠.
너 진짜 무섭다. 그래서 알피지 게임 수상작이 뭐냐고요?
아 맞다! 알피지 게임의 수상작은 바로? 엥? 뭐야 이거?
왜요?
아니 포켓몬이 아니라고?
당연히 아니지. 무슨 애들 게임을.
포켓몬 보지 않아요?
하지만 이거면 인정이긴 해.
할아버지가 인정을?
알피지 부문 수상작은 바로?
바로!
디아블로투!
어디? 리메이크도 아니고 디아블로 투요?
왜? 불만 있어?
최소한 리메이크라도 하세요!
그거 하려고 했는데 늙은이들이 복잡해서 못하겠대.
그게 뭐가 복잡해요?
자꾸 비번 틀렸다고 뭘 가입하래.
배럴에 오래 안 하면 그렇긴 하죠. 아니, 옛날에는 그냥 새로 가입하면 그만인데 자꾸 짜증나게.
그래서 디아블로 투를 아직도 한다고요?
그렇긴 하지.
디블투도 재밌나봐요.
누가 디아블로를 디블이라고 줄여!
그럼 뭐라고 줄이는데요?
디아투라고 하지.
엥? 파이널 판타지는 파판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파이라고 해야죠.
아유, 우리 맘대로 부를 테니까 제발 우리를 따라!
싫은데요?
이 자식이 진짜! 그럼 이제 끝인가요? 맨날 옛날 게임만 나와서 재미없어요. 무슨 소리야? 마지막 대상이 남았다고?
헉! 이천이십오 게임 대상이요?
그치.
이거는 당연히 삼삼원정대.
그거 아니라까!
그럼 당연히 포켓몬 레전드 제트이겠죠?
그건 노인정 아니라도 힘들어.
저는 재밌게 했는데 재민 이천이십오 대상 포켓몬 레전드 제트입니다.
응, 많이 하고.
뭐? 너도 동의한다고?
끼?
나도 그렇게 투표한 거 맞냐고? 다, 당연하지.
정답 옛날 게임에 투표함.
아니야!
자, 알아서들 생각하시고요. 그럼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음, 역시 이게 대상을 탈 줄 알았죠?
할아버지도 인정을?
과연?
이천이십오 노인정 고티 대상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걸어두고 거지.
스타크래프트입니다!
에? 스타요?
아니, 스크가 타다니!
스타 왜 스크라고 줄여!
아니 이거 나온 지가 언제인데?
야! 스타는 전자력을 넘어선 문화현상이야.
요즘 애들은 안다고요?
아니, 명절에 피씨방 가서 친척들이랑 스타 삼 대삼 헌터 오 대오 빨무 안 한다가?
당연히 안 하죠.
요즘 애들은 그럼 어떻게 친목을 다지는 거야?
로블록스 하는데요?
무슨 레고처럼 생긴 게 뭐가 재밌다고 그러는 거야?
그럼 스크는 재밌냐고요?
스크가 아니라 스타라가!
스타는 정말 최고의 게임이지. 종족간 밸런스가 최강이고.
응, 다음 대사기.
뭐? 테란이 뭐 사겨?
테란 사기 맞지 뭐.
저거 훨씬 사겨? 저거는 저걸로 넣고 뒷발로 방금 긁혀!
프로토스도 사계자 돌돌 뭉쳐가지고 개떼처럼 가면 셔틀 리버에 사이오닉 스톰 갈겨서 다 저가!
테란 하루 종일 방업을 하고 지뢰 깔고 탱크 스플래시 캬!
저거 사기야!
프로토스가 사기야?
테란이 사기야!
이거 시상식 아니었나요?
어우, 노인정 할아버지들은 싸움밖에 모른다니까요.
키키? 스크가 뭐라고 정말?
스크가 아니라 스타라가!